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예, 우리 장로님 나오셔서 오늘은 30명의 대진 새벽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또 기도의 은혜도 많이 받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 사무엘하 7장 2절과 그리고 9절부터 12절까지 보면 상당히 좀 뭐라고 그럴까요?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는 다른 그런 하나님의 섭리를 여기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2절과 9절부터 12절까지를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뜻을 거절해도 축복으로 꼭 해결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깨닫게 되고, 참 우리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 세상 살면서 소망 없는 사람 봤어요? 네. 전 어릴 때 대구에서 그 전국체전에 나가서 전국체전의 그 본부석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이 제 삶을 통해서 거의 다 이루어져서 늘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소망 없는 사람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도 과언이 아니라고 저는 믿습니다. 만약 그러한 사람이 있다면, 소망을 갖고 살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죽은 사람이지 산 사람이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여러분과 저 역시 모든 사람들이 크든 작든 소망을 갖고 있으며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다윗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되는 것은 누구나 소망을 갖고 있다라고 해서 그들 모두가 그 소망을 성취하는 경험을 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은 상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에서 인생의 기쁨과 슬픔이 엇갈리고 각자의 삶의 방향이 결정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정녕 우리를 향해 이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우리가 교인들이나 우리 대한민국이나 이 땅에 머리를 두고 사는 사람들에게는 각자가 모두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뜻이 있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과 일치되지 않는 소망은 우리를 애타게 할 뿐 결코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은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저는 이 말씀을 아주 담대하게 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위대한 신앙인 아닙니까? 다윗이라고 하면 참으로 위대한 신앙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의 소망이 아주 거룩한 소망이 나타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토록 신실했던 다윗의 소망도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이 사건을 통해서 소망의 성취를 염원하며 사는 우리의 삶을 조명해 볼 필요가 있고 우리 자신에 대해서 깨닫고 느끼는 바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이제 다윗이 소망을 갖게 된 배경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거절, 그리고 그 거절의 결과를 통해서 다윗이 엄청난 축복을 받게 되고 진정한 삶의 자세를 갖고 사는 것을 보고 우리도 다윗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배우는 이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 텐데, 오늘 설교 본론의 첫째로 다윗이 가진 소망은 너무너무 고귀한 것입니다. 근데 그 고귀한 소망을 가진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축복으로 왕국을 세웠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윗의 왕국은 평화의 시대를 맞이했으며 다윗은 화려한 백향목으로 만든 궁전에서 평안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사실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읽었죠. 2절에서 다윗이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라고 고백한 것처럼 자신은 화려하고 웅장한 집에 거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궤, 법궤는 초라한 텐트 안에 있다고 하는 사실을 괴로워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다윗은 결심했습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성전을 내가 짓겠다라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난 이후부터는 성전 건축을 자신의 삶에 있어서 가장 큰 소망으로 삼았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다윗은 고귀한 소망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동일하게 천성을 향하여 나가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들도 자신의 이기적인 소망을 포기하고 다윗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데 소망을 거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런데 시편 39편 7절에 보게 되면 진정 하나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하리라라고 하는 포부를 가졌습니다. 근데 다윗의 두 번째로 가보면 이 다윗이 가진 소망이 어떤 소망이냐? 예, 자기는 백향목에 지은 궁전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은 정말 보잘것없는 텐트에 사시는 것을 괴로워하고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짓겠다라고 하는 그런 소망을 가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설교의 두 번째 말로 다윗이 가진 소망이 어떤 소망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가진 소망은 하나님 보시기에도 훌륭했고 또한 인간의 눈에도 고귀하고 훌륭한 소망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하나님을 위하고 인간을 위한 그렇게 훌륭한 소망을 하나님께서 받아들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거절했던 것을 우리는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그것은 다윗 자신의 이기적인 소망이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도를 지키기 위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순수한 열정으로 인한 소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의 소망을 거절했던 것을 우리는 여기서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매우 아이러니한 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실은 우리 주변에서도 얼마든지 찾아볼 수가 있어요. 내가 무엇이 되겠다, 내가 목사가 되겠다, 내가 선교사가 되겠다, 내가 교회 장로가 되겠다, 또 내가 이러이러한 사람이 되겠다 라고 한다고 해서 다 그대로 됩니까? 목사를 하고 싶어도 목사가 안 되고, 선교사가 되고 싶어도 선교사가 안 되고, 장로가 되고 싶어도 장로가 안 되는 사람들이 된 사람보다 더 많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고귀한 소망이라고 해서 모두가 성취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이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거절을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교훈을 오늘 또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로서는 도저히 헤아릴 수 없는 크고 비밀스러운 뜻이 우리 모두를 향해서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소망이 진정 고귀하다 하더라도 그것이 나에게, 여러분에게 주어진 몫이 아니라면 그 소망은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고귀한 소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이룰 수 없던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다윗의 삶을 바라보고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조명해 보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세 번째로 다윗의 그 소망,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거절당한 우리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거절에 담겨져 있는 참 의미가 무엇이냐, 참 뜻이 무엇이냐, 내가 그토록 원하는 것이 이루지 못했는데 그것이 과연 하나님의 뜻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한번 생각을 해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고귀한 소망에 대한 하나님의 거절은 결코 부정적 뜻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됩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소망이 그의 깊은 신앙심에서 우러나오신 것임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인정을 합니다. 그런 까닭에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열왕기 상 8장 8절 18절에 보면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내게 있는 것이 좋도다. 아, 네가 나를 위해서 성전을 지을 마음이 있으니 그거 참 착하다라고 열왕기상 8장 18절에 일단 칭찬을 하셨습니다. 실로 다윗의 중심을 매우 기뻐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소망을 거절하셨습니다. 예. 그런데 우리가 이 오늘 본문의 말씀 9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정말 그 소망을 들어주시는 거절하는 대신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엄청난 축복을 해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내 앞에 있는 원수를 모두 멸할 것이다. 내 이름을 위대하게 해주실 것이다. 그리고 나라를, 내 백성을 한 곳에 모이게 해서 나라를 세워 나라를 축복해 주겠다. 그리고 내 후손을 축복해 주겠다라고 그냥 다윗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축복해 주시겠다고 하셨지만 한 가지, 성전 짓는 것은 허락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록 다윗은 그 소망을 이루지 못했지만 그 소망은 어떻게 됐어요? 자녀에게 승계되어 결국 성취된 사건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성전을 짓지 못했지만 그의 아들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지어서 지금까지 예루살렘에 가면 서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고귀한 소망이 있을 때 비록 그 소망이 성취되지 않을지라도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다는 사실을, 또 무한한 축복을 주신다고 하는 것을 명심하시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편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기쁘신 뜻을 따라 우리의 소망을 성취해 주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소망을 버리지 말고 다른 사람 아니면 우리 후세가 이룰 수 있도록 전수해주는 노력이 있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고귀한 소망을 이루는 가장 정당하고 올바른 방법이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향해 올바로 구하고 올바른 소망을 갖고 있는 자를 기뻐하시고 사랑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든 자기 자녀들의 소망을 성취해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살면서 우리의 삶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요즘은 우리가 수능시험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지 우리 자녀들의 소망을 성취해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열심히 기도해서 우리 성빈이, 영준이가 이제 이번 수능시험에 좋은 성적을 내서 본인이 나가야 될 길을 이제 기초를 까는 아이들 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아이들을 위해서 가장 좋은 것으로 축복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오늘 다윗이 바로 그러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정말 다윗이 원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셨어요. 그러나 그것은 다음 세대가 하는 게 좋겠다 해서 물려줬지만은 다윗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모든 축복을 다 허락해 주신 좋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서 다윗이 품은 고귀한 소망, 그러나 이루지 못한 다윗, 그럼에도 축복받은 다윗, 결국 그의 아들에 이르러 이루어진 그의 소망 등은 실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이 어떤 삶이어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소망은 더디 이루어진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애들이 뭐 1년, 2년 앞서간다고 해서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위해서 가장 좋은 것으로 축복을 예정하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예정하신 거 그들에게 주신다는 것은 저는 믿어 확신을 갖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우리 자녀들과 우리 가정에 축복이 오고 어떻게 하든 그 소망이 성취됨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생각과 다르지만 하나님께서 내 자녀를 위한 축복이 따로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 것을 아시고 간절히 기도하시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세 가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다윗의 고귀한 소망. 그러나 이 다윗의 소망은 하나님도 기뻐하셨고 다윗도 기뻐하시고 인간도 기뻐하시는 것이면 거절당했지만 다윗은 이 세상에서 최고로 축복받는 사람이 된 것을 우리 꼭 기억하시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의 자녀 우리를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잠깐 어렵지만은 사도행전적 교회를 복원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부흥발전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올리고 회개하고 주님 십자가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윗의 아버지 그 소망을 아버지께서 거절하셨지만은 그를 위해서 이 세상에서 제일 가는 축복을 허락하셨고 또 그의 아들을 통해서 다윗의 원함을 이뤄주신 말씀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도를 지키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이 우리 자녀들에게 소낙비처럼 쏟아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